여름에도 입는 원단이에요, 언니들. 왜 있잖아. 여름에 긴팔 입으신 언니들 많잖아요. 요거 가능. 사이즈 넉넉해요, 언니들. 넉넉하고 바지도 차콜하고 두 가지 있어요. 차콜 진짜 판매 많이 했죠. 그날 보여주자마자 많이 나갔잖아요, 언니들. <laughs> 어, 팔만 오천 원이고. 자, 요래 진짜 까리해요. 요거 예뻐. 어, 저도 지금, 이, 지금 이거 눈독 들이고 있는 바지라예. 사이즈 좋고 팔팔 언니도 완전 가능하신 바지. 어, 인기 좋아. 아이 그래, 봉봉 언니야. 이거 일이 안 돼. <laughs> 봉봉 언니 없으면 일이 안 돼. 사만 구천 원이에요, 티셔츠. 어, 이거 예뻐. 맞죠? 이거 진짜 홀로리야. 이 집 면은 진짜 좋- 아, 연심이 언니 이거는 여름 원단이에요. 여름. 연심이 언니 이거 여름 거, 이 집 거는 말모라. 어, 오버핏 좋아하면 해요. 근데 지금 수미 언니도 있잖아. 수미 언니 오 사이즈거든. 어, 이거 했는데 진짜 좋다 하잖아. 오늘 이거 오신 언니들, 이거 주문했는 언니들 다 좋다 하잖아. 이거 좋아요, 이거. 이거는, 어, 언니들 칼게 무거운 바지 그런 거 아니야. 어, 요거 사 점 구, 요건 팔 점 오예요. 무겁고 그런 바지 아니라, 얘 언니들. 어.